안녕하세요. 비즈니스 영어를 이야기로 풀어가는 차차차 차 선배 인사드립니다. 아, 지난 시간에 제가 전시회에 나가서 명함을 통해서 어려움을 겪었던 이야기를 했는데 오늘은 이메일 이야기를 좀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이메일. 제가 이제 그때 어, 전시회를 끝나고 와서 이 최상무님께서 이 비즈니스 이렇게 물어오는 데 있어서 아주 뛰어난 그 귀재입니다. 아주 그리고 또 자랑도 많이 하세요. 뭐 자랑하는 거 좀 봐주기 좀 어려웠지만, 아, 그래도 사실인 거 받아들여야 하고, 하여간 비즈니스를 엮는 데 있어서 아, 탁월한 그러한 재능을 갖고 있는 분이셨어요. 아, 그래도 마찬가지예요. 예. 취, 어, 출근을 해서 자리에 앉아서 커피 마실까, 아니면은 뭐 친구들이랑 끝나고 술 한잔 할까, 뭐 이런 생각하고 있는데, 어, 최상무님이 각, 어, 제자리에 오시더니 말씀하시더라고요. 어, 차 과장, 이번에 말이야, 내가 비즈니스 하나 건져왔어. 한번 엮어봐야지. 그러시는 거예요. 아유, 제 입장에서는 뭐 맨날 놀 생각만 하고, 예? 어, 뭐 게임할 생각만 하지, 이거 비즈니스 할 생각 별로 안 하거든요. 말단 사원들은요. 뭐 돈 주는 거 고맙다고, 고맙게 받기만 하죠. 뭐 이 회사를 위해서 뭐 충성하겠다 이런 마음 별로 없어요. 근데 이제 이 상무님 정도 되면 회사 임원급이기 때문에 뭔가 해내야 되고 또 실적이 있어야 되니까 또 저를 괴롭히기 시작합니다. 어, 비즈니스 엮어 왔으니까 한번 잘 해보라는 거죠. 아, 저도 이제 오랜 동면을 끝내고 이제 본격적으로, 어, 비즈니스에 뛰어들게 됩니다. 자의반 타의반이었죠. 하여간 우리가 이 처음에 회사를 들어가시면 특히 이 해외 영업이나 해외 프로젝트를 담당하는 부서에 가시게 되면은 이메일 쓰는 것이 가장 중요한 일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아침에 출근해서 어떤 이메일들이 왔는지 체크해 봐야 되고요. 또 퇴근하기 전에 어떤 이메일들이 왔는지 체크해 보는 일. 처음과 끝을 이메일로 시작하고 이메일로 끝난다라고 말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이메일 쓰는 것은 우리에게 되게 중요한 일입니다. 우리라는 것은 바로 해외 비즈니스를 맡고 있는 사람들이겠죠. 저, <clears throat> 처음에 이제 그랬을 때는, 음, 친하지 않은 상태에서는요. 친하지 않은 상태. 처음 한 면, 일면식도 없는 그러한 상대방에게는 처음에 이메일을 쓸 때 디어 하고 성을, 이름이 아니라 last name, 성을 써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것이 예의죠. <clears throat> Dear Miss Caring 이런 식으로 쓰는 것이 좋죠. 그리고 자, 간단하게 서로 일면식이 없었기 때문에 자기 자신을 설명하는 거예요. 어떤 식으로 하느냐. Let me introduce myself first. 간단하게 내 소개를 하겠다. 뭐 이런 식으로 하고요. 또 내가 누구 밑에서 일한다. 이럴 때는요. 뭐 최종호 상무님 밑에서 일한다. 이럴 때는 I'm working for 종호 Choi 이런 식으로 말하면 돼요. Work for 한 다음에 사람 이름을 쓰면 그 사람을 위해서 일을 하는 거니까 바로 그 사람 밑에서 그 사람이 나의 상사다라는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쓰시고요. 또 마지막에 이제 이메일을 끝낼 때는 어떻게 끝내는 게 좋습니까? 뭐 회신을 기다린다 싶으면 Please let me know your thoughts. Your thought. 당신의 생각을 알려주세요. 이런 식으로 하고요. 마지막에는 best regards, best regards. 안부를 묻는 때 마지막 이메일을 끝낼 때 예, best regards 이런 식으로 끝내면 아주 멋들어진 그러한 이메일의 그 틀을 잡게 되는 거죠. 하여간 제가 이 이메일 보내면서 이 caring이라는 사람한테 이메일을 보내면서 참 떨렸습니다. 처음 이메일 쓰고 비즈니스를 하는데 뭐 영어를 못하는 건 아니었지만 이 결례가 되지 않을까. 그런데요, 여러분 너무 그런데 신경 쓰면서 이메일 쓰면 스트레스 받고 수명만 짧아집니다. 예, 그리고 어, 웬만하면 외국 사람들, 우리 한국 사람들 영어 잘 못한다는 거 아니까 제가 첫째 시간에도 말씀드렸듯이 이 마음과 마음이 통하는 거, heart to heart, 마음과 마음이 통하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좀 문법적으로 실수가 있다 손치더라도 미국인들 또 중견 비즈니스 사업가들은요 아주 애교로 봐주니까 여러분들 마음만 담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무언가 우리 또 몇 가지 뭐 간단 굵직굵직하게 제가 몇 가지 알려드리면 제가 무언가를 알고 있습니다. 이럴 때는 뭐 I know 이것도 괜찮아요. 그러나 I understand that 제가 that 이하를 어, 이해하고 있다. 이것이 약간 더 정중한 표현이 될 수 있고요. 그렇죠? 또 상대방에게 무언가를 좀 알려주세요. 이럴 때 그렇죠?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메일에 쓸 수 있는 유용한 표현 Please let me know your thoughts 이렇게 말해도 되고요. 아니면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Please let me know if, please let me know if, if 이하인지 아닌지를 알려줘라. 이렇게 말할 수도 있겠죠. 아, 그리고 여러분들 이메일 보낼 때 첨부 같은 거 많이 하죠. 제가 이제 어, 처음에 디즈니, 그쵸? 디즈니의 그 분사된 어, 회사인데 사실 정확하게 비지, 디즈니는 아니지만 어, 이메일에 메일을 첨부해야 될 경우가 허다하게 발생을 합니다.
근데 어, 아, 메일이 아니라 어떤 자료를 첨부해야 될 때가 많이 발생하는데, 아, 이거 어, 첨부 파일을 갖다가 맨날 잊어버리고 안 하는 경우가 많아요. 여러분들도 나 같은 그런 바보 같은 실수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어, 첨부 파일을 참조해 주세요 라고 할 때는 please find attached, please find attached, 그 다음에 문서, the document 이런 식으로 please find attached the document 이런 식으로 말을 하시면 아, 된다는 거예요. 자, 우리가 하나, 아, 크게 한 세 가지 표현들을 받아, 어, 우리가 공부해 봤어요. 그쵸? 이런 것도 여러분들 잊으면 안 되고요. 또 우리가, 음, 이런 것 좀 얘기해 봅시다. 우리가 디테일한, 디테일한 그런 확인 있죠. 점검만이 정도다. 이런 제가 말을 하는데, 이 디테일한 확인, 점검만이 정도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아까도 얘기했어요, 제가요. 아, 자꾸 까먹는 거야. 응? 첨부 파일 잘 안 하고, 명함도 안 준비하고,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이 자꾸 쌓이다 보면은 신뢰를 잃을 수가 있어요. 신뢰를 잃으면 아무래도 제가 하는 말을 잘 믿질 않게 됩니다. 그러면 점점점 비즈니스는 아주 이상한 방향으로 흐르기 마련이죠. 이 점 여러분들 어, 주의해 주시고요. 그리고 어, 몇 가지 또 우리가 이메일에 있어서 제가 만났던 돌발적인 상황, 아주 엉, 정말 당황스러웠던 상황들을 좀 소개를 해본다면 음, 이런 거예요. 어, 답장이 안 와요. 아, 메일을 보냈으면 상대방이 답장을 해야 되는데 답장을 안 합니다. 이럴 때 또 메일을 보내죠. 그럴 때 어떻게 보내면 좋냐면요. 이런 표현 쓰는 거예요. 미국 사람들 아무래도 그쪽이 갑의 입장이고 우리가 을의 입장이다 보니까 어, 갑의 입장에서 메일을 받고도 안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는 이런 식으로 보냅니다. 처음에 just a reminder, just a reminder, reminder. 이건 뭐냐면 reminder라는 것은 그거죠. 다시 한번 알려주는 것이다. 이런 거죠. 다시 한번 알려주는 것입니다. Just a reminder. 이런 표현을 써주시면 좋고요. 그리고 여전히 답장을 기다린다. 어떻게 할까요? We are still waiting for your reply. Your reply. 당신의 답장을 여전히 기다리고 있다. 그렇게 보내니까요. 상대방이 바로 그 다음 날 답장이 오더라고요. 처음에 이렇게 나오죠. Oh, we are very sorry for the late reply. Late reply. 늦은 답장 때문에 죄송하다 이러면서요. 아주 공손하게 메일을 받았던 기, 어, 그런 기억이 지금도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어, 첨부를 안 했을 경우 다시 또 메일을 보내지 않습니까? 그럴 때는요, 뭐 간단하게 뭐 인간적으로 sorry, I forgot to attach the file 이런 식으로 I forgot to attach the file. 파일을 첨부하는 것은 잊어 잊어 잊어버렸어 라고 말해주면 상대방은 예, 웃으면서 답장을 어, 그 이메일을 다시 점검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차차차 차선배 오늘 배웠던 거, 우리 이메일 해외 비즈니스를 하게 되면은 아침에 출근해서도 이메일, 저녁에 퇴근할 때도 이메일 확인하는 것이 다반사입니다. 그래서 우리 이메일에 대한 에피소드, 그리고 간단하게 굵직굵직하게 우리가 알아둬야 될 표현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해 봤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 어, 꾸준히 들어주시고요. 또 다음 또 시간에 또 재미있는 에피소드, 또 어, 유용한 이야기를 가지고 여러분들을 만날 것입니다. 여러분 언제나 건강하시고요. 또 비즈니스 영어의 전문가가 되기를 오늘도 내일도 저는 항상 바라고 여러분들의 도움이 되는 그런 사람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차차차 차선배였습니다.